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모두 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어요? 네, 오늘은 기쁜 날, 좋은 날이에요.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이래요. 선생님하고 오늘도 재미있는 활동 해볼 거예요. 어, 선생님이 보내준 재료 한번 같이 볼까요? 여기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 있고요. 그리고 동그란 모양의 하얀색 종이, 그리고 솜방망이, 그리고 통에다가 물감 이렇게 보내줬어요. 어, 요 접시는 여기다가 물감 짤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이 이건 보내주지 않았어. 집에 있는 어, 종이 접시도 되고요. 그릇도 되고요. 안 쓰는 그릇 엄마한테 여쭤봐서 하나만 준비해 주세요 해서 이렇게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재료가 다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요. 선생님하고 활동해 볼까요? 먼저 선생님하고 같이 노래 불러봐요. 음, 선생님 따라서 같이 불러봐요. 딱딱한 계란 속에서 병아리가 나온 것처럼 삐약삐약삐약 돌무덤 속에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죠. 예수님께서 돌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신 부활절에 이렇게 계란 모양의 동그란 종이에다가 활동해 볼 거예요. 자, 이 종이에다가 먼저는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볼 거야. 이거는 어, 모양은 정해지지 않았어. 우리 친구들이 붙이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자유롭게 붙이면 돼. 선생님도 이렇게 찍, 찍, 찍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이렇게 붙여볼 거야. 자, 요렇게 어, 선생님은 요렇게 붙여봤어. 우리 친구들도 붙여봐줘요. 요렇게 붙이고 나서요. 물감도 요 그릇에다가 요렇게 짜봤어요. 이제 요 솜방망이를 가지고요. 물감을 솜방망이에다가 물감을 요렇게 요렇게 묻혀서요. 그리고 계란 종이에다가 톡톡톡 두들겨 볼 거야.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톡톡 톡톡톡. 어, 우리 친구들 요렇게 선생님처럼 우리 친구들도 같이 한번 두들겨 봐요. 너무 세게 두들기면 물감이 튀어서 주변이 지저분해지니까 살살살살 톡톡톡톡 두들겨도 될 것 같아. 자, 다 두들겨 봤어요? 네, 이거 두들기고 나면 물감이어서 좀 말려야 돼. 어, 자, 요렇게 조심조심해서 햇빛이 있는 데다가 살짝 갖다 놓고 우리 말려볼 거야. 다 마르고 나서 다시 만나요. 자, 짜잔! 다 말랐어요? 물감이 다 마르고 나면 이제 선생님하고 같이 요거를 테이프 아까 붙였던 거를 살살살살살살 이렇게 떼어볼 거야.
이거는 종이 테이프여서 잘 떼어져요. 살살살살살살 이렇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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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다 떼어주세요. 짜잔! 어때? 예쁜 모양의 계란이 완성됐어요. 어때요? 멋지지요? 네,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멋지게 꾸민 계란 선생님 한번 보여줘 보세요. 어디 봐봐요. 우와, 정말 멋진 계란 완성했구나. 음, 오늘은 부활절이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신 날을 우리 친구들 그리고 엄마 아빠 모두 기쁘게 행복하게 잘 보냈으면 좋겠어요. 그럼 한 주간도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신 걸 기뻐하며 친구들에게도 많이 많이 전해주는 그러한 한 주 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